존재, 이전의 존재. 남는 것은 본래의 상태이며 그것은 조건 지워지지 않고 속성도 없고 정체성도 없다. 의식이라는 이 일시적인 상태, 그리고 세 가지 상태와 세 가지 구나가 나타났다가 사라진 그 바탕이다. 이것은 Parabrahman, 곧 절대자라 불린다. Sri Nisargadatta Maharaj, 당신은 태어났다고 느끼지만 정확히 말해 출생이란 무엇인가? 깨어있음, 꿈, 깊은 잠이라는 세 가지 상태가 출생이라 불린다. 이 세 가지 상태가 바로 나는 있다라는 소식으로 구성된다. 이것이 당신의 존재감이며 나는 이를 의식이라고도 부른다. 세 가지 상태가 존재하는 한 당신은 그에 따르는 모든 것을 경험하게 된다. 신체에 대한 동일시는 무지이다. 신체란 단지 오행에서 비롯된 음식 정수로부터 솟아오른 하나의 형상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세 가지 상태는 남성과 여성의 형태로 나타난다. 자신을 신체의 성별과 동일시하고 이 잘못된 관념의 영향을 받을 때 자각은 사라지고 속박이 발생한다. 이른바 출생이 일어났고 어떤 형태와 물리적 실체가 나타나 인식 가능한 형상을 제공한다. 이에 따라 사랑, 필요, 갈망이 생긴다. 이러한 특성들은 이른바 출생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다. 이는 시간에 속박된 것이며 영원하지 않기에 지나가는 하나의 국면일 뿐이다. 이 국면 안에서 깨어있음, 꿈, 깊은 잠이 나타난다. 깨어있음과 잠이 없이는 나는 있다는 감각도 존재할 수 없. 파라마트만, 곧 최고자는 이 삼위일체의 주된 지지대이다. 이 세 가지 상태 안에서 당신은 욕구를 갖게 된다. 그러나 이 상태들이 부재할 때 당신에게 어떤 욕구가 존재하는가? 음식 정수가 세 가지 상태를 만들어냈고 이 모든 것은 당신의 명백한 출생 이후에야 비로소 실현되었다. 존재는 존재한다는 감각이 없을 때 완전하며 어떤 욕구도 없다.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된 순간부터 우리는 이 세계의 모든 것을 갈망하게 된다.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모를 때 과연 고통이나 기쁨을 아는가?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모를 때의 상태를 브라흐만이라 하며 그 상태에 대한 앎을 브라흐마 지냐나라 부른다. 깨어있음, 꿈, 깊은 잠은 결국 사라질 상태이다. 초연함, 평온함, 닿을 수 없음 두 가지 상태가 있다. 하나는 속성 없는 비현연 상태 니르구나. 다른 하나는 속성 있는 현연 상태 사가나이다. 참된 수행자는 이 두 상태에 차이가 없음을 안다. 세 가지 상태가 부재할 때 시간의 경험은 사라지며 존재는 충만하여 나는 있다는 감각조차 자리할 공간이 없다. 나는 있다는 감각이 나타날 때 그것은 분명하게 드러난다. 스승의 은총으로 진리를 깨달은 이는 세 가지 상태와 세 가지 구나의 초연한 관찰자 뚜리아가 된다. 제자는 이 모든 것을 명확히 이해하게 된다. 참된 이해란 자신이 초연하고 흐트러지지 않은 존재임을 아는 것이다. 이러한 앎을 지닌 이는 지혜를 얻은 자, 진야니, 곧 자각한 자라 불린다. 우리가 이 상태들과 분리된 존재임을 알게 되면 세상의 끊임없는 근심과 염려에 어떻게 휘둘릴 수 있겠는가? 자각한 자는 이 모든 근심이 음식, 정수, 사트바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알고 개의치 않는다. 세 가지 상태의 기원을 아는 자는 이 상태들과 분리된 자신을 발견하며 그 과정에서 무지한 자가 겪는 고통에 휘말리지 않는다. 마음 없는 자아는 형상도 이름도 없는 상태, 뚜리아띠따, 곧 최고 상태이며 어떤 이름으로 불러도 무방하다. 아트만은 모든 상태의 기원을 아는 자이며 나는 있다는 소식을 인지하는 자이다. 우리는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진정한 정체성은 앎을 아는 자라는 것을 깨닫는다. 우리의 정체성은 인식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식하는 자이다. 진리에 안착하라. 밤이 되면 깨어있음과 존재감은 모름의 상태로 사라진다. 이 모름의 상태가 바로 속성이 없는 절대자 니르구나, Parabrahman이다. 그 어떤 지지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이 앎은 쉽게 파악되지 않지만 당신은 바로 이 파라브라흐만이다. 내가 말하는 것 외의 당신은 존재하지 않으며 이와 다를 수 없다. 이른 아침 깨어나기 전에는 어떤 말도 없다. 침묵 속에서 나는 깨어있다는 선언과 함께 깨어남의 경험이 일어난다. 이 침묵의 공간은 순수한 자기애이며 브라흐만의 현현이다. 깨어있음의 상태는 말없이 말하고 곧이어 언어의 흐름이 시작된다. 거짓된 존재감과 거짓된 깨어있음이 있는 자만이 고통을 겪는다. 자고 있는 자는 깨어있음의 속성이 부재하므로 니르구나 상태에 있는 것이다. 나는 깨어있다는 선언과 나는 있다는 감각이 부재하므로 세계 전체가 사라진다. 진리를 확신하는 상태는 단순히 듣는 것으로는 생겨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명상함으로써 진리 안에 안착해야 한다. 잠과 깨어있음 사이의 틈에서 순수한 자각에 주의를 기울이라.
이 짧은 틈은 부정이나 무거움이 몸에 쌓여 있더라도 순수하고 흠없는, 거룩하고 시간 없는 순간이다. 수행자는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나는 깨어있음도 수면도 암도 아니다. 이 세 가지가 부재했을 때 나는 나 자신조차 필요하지 않았다. 나는 아무런 욕구도 없었다. 이 상태들이 나타나면서 나는 나약해졌다. 나는 나의 사드구루를 만나 참으로 행운이었다. 깨어있음. 당신의 존재감은 깨어있음의 감각이다. 나는 있다는 감각이 공간을 채울 때 당신은 자신의 존재를 안다. 깨어있는 상태에서 사람은 신체를 움켜쥐고 동일시하게 되며 결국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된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잠시 동안 신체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거의 즉시 신체 개념이 의식에 달라붙는다. 존재감이 시작되면 활동이 일어나고 존재감을 유지하기 위해 음식이 필요해진다. 명백히 몸이 되기 이전에는 욕망도 혐오도 존재하지 않았다. 깨어나자마자 문제적 동일시가 시작된다. 동일시가 시작되면 쾌락과 고통의 세계가 시작된다. 신체는 기쁨과 행복을 억제한다. 나라는 감각은 깨어있음의 감각이다. 나는 깨어있다는 생각은 커다란 고통을 낳는다. 밤이 되면 우리의 깨어있음은 사라지며 이는 매일 반복되는 경험이다. 나는 깨어있다는 노력 없는 감각은 밤의 모름의 상태로 사라진다. 꿈. 잠든 상태에서 깨어있다고 느끼는 현상을 생각해보라. 당신은 잠들어 있는 동안 꿈속의 세계를 보고 있으며 이는 거짓된 깨어있음이다. 실제로 우리의 깨어있음조차 꿈의 일부이다. 꿈꾸는 자는 세계를 창조하지 않으며 또한 그것을 해소하지도 않는다. 꿈은 꿈꾸는 자 속으로 사라진다. 거짓된 깨어있음이 사라질 때 꿈은 해소된다. 참된 깨달음과 함께 세계는 브라흐만 속으로 녹아든다. 편히 자고 있을 때 당신은 꿈속에서 또 다른 신체를 갖는다. 꿈 안에서는 다양한 활동이 실제처럼 펼쳐진다. 그러나 이 상상된 깨어있음이 거짓으로 판명된다. 꿈을 관찰하는 대신 당신은 꿈속 장면에 몰입해버린다. 꿈 안에서 발생한 이익과 손실은 모두 꿈일 뿐이다. 광대한 세계와 그 모든 생명은 당신의 존재감에서 비롯된다. 당신은 보는 자가 아니라 꿈에 주의를 기울인다. 그것은 거짓된 깨어있음일 뿐이다. 꿈의 실상을 파고들면 의식의 기원과 작용을 알게 된다. 그리하여 탄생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깊은 잠.
마음이 지칠 때 잠이 오고 존재감이 사라진다. 존재감의 부재는 휴식의 상태이다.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모를 때 우리는 비존재의 상태에서 쉬며 나는 있다는 인식은 해소된다. 의식이 있기에 활동이 일어나며 그에 따라 휴식과 망각의 필요가 생긴다. 의식이 자기를 잊을 때 평화가 온다. 의식을 잊는다는 것은 신체 정체성을 잊는 것이다. 깊은 잠은 Parabrahman과 같은 상태로 본래부터 행복하며 어떤 것도 추구할 필요가 없다. 깊은 잠에서는 존재감이 없다. 아침에 깨어날 때 나는 있다는 정신적 신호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세계도 없다. 이 거짓된 깨어있음의 출현이 고통을 불러온다. 이는 누구나 매일 경험하는 것이다. 신체에 대한 동일시는 날마다 더 심해지며 줄어들지 않는다. 의식이 나타남과 함께 마음, 자아, 개별적 의식이 나타난다. 이 모든 것은 동일한 순수한 자각의 다른 이름이다. 신체의 형태에 자신을 동일시하는 한 신체의 활동으로 인해 속박이 나타날 것이다. 많은 이들이 혼자 있기를 힘들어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존재감은 고통스럽고 공허하다.